안녕하세요. 오늘은 대전 유성구 봉명동에 위치한 2층 사무실을 소개합니다. 유성온천역 도보 7분 거리에 위치한 건물로 실평수 25평입니다. 금액은 1,050이고요. 관리비는 약 20만 원입니다. 현재 공실이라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. 총 7층 중 2층이고요. 건물 내 엘리베이터 한 대 있습니다. 주차 기계식 19대와 자주식 15대 있습니다. 사무실로 활용하기 아주 좋습니다. 외부 화장실, 외부 수도입니다. 인근 먹거리 아주 풍부하며 도보 3분 거리에 NC백화점이 있습니다. 현상가를 기점으로 상권 인프라 아주 좋습니다. 필요하신 분 연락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